가수 영탁이 꼰대 인턴을 통해 성공적인 배우 데뷔전을 치렀습니다. 영탁은 지난 10일 방송된 MBC 수목 미니시리즈 꼰대 인턴의 탁월한 마케팅 영업력을 보유한 차영석 과장 역으로 특별 출연했습니다. 이날 방송에서 영탁은 첫 등장부터 심상치 않은 포스를 발산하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가열찬 부장이 자택 대기 명령을 받으면서 잠시 공석이 된 마케팅 영업팀을 잠시 차영석 과장이 이끌게 된 것인데요. 차영석 과장은 마케팅 영업팀으로 부임하자마자 가열찬의 자리를 차지하는가 하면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언변과 클래스가 다른 업무 능력을 뽐내며 마케팅팀을 긴장시켰습니다. 특히 자신의 환영 회식을 팀원들과 영상통화로 진행하는 등 남다른 캐릭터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꼰대 인턴을 통해 첫 연기에 도전한 영탁은 이러한 차영석 캐릭터를 기대 이상으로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. 전혀 어색함 없는 대사 처리와 수준급의 표정 연기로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. 특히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내가 왜 여기서 나와로 개사해 부르면서 등장하는 씬은 남성우 감독이 영탁을 위해 즉석에서 특별히 만든 장면이라는 후문입니다. 영탁은 11일 뉴에라 프로젝트를 통해 재미있는 경험이었다. 제가 드라마에 출연하는 날이 올 줄 몰랐는데 꿈만 같다. 남성우 감독님부터 박해진, 김흥수님을 비롯한 배우분들이 잘 도와주신 덕분에 잘 마칠 수 있었고 즐거운 시간이었다라고 특별 출연 소감을 밝히며 오늘 방송에서도 차영석 과장은 등장하니까 계속해서 꼰대인턴 본방사수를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CBC.